뭐 요즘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그런데 몰래카메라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아, 너무 싫어요, 진짜.
이제 특히 여자 화장실 같은데 무슨 보니까 나사같이 생겼는데 그것도 카메라고 정말 네.
엄청 교묘하더라고요. 되게 안 보이는 데 있고 막.
전문가가 아니면 구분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쇼핑몰에 가면은 화장실에 들어가면 표지판이 붙어 있어요. 뭐 불법 몰래카메라, 촬영해도 뭐 범죄, 유포해도 범죄해서 뭐 이렇게 뭐 반드시 잡힌다 이런 플랜카드가 적혀 있는데 그거 적히고 더 불안하잖아요. <laughs> 뭐야, 여기서 이런 일이 있을 것 같아. <laughs> 지극히 개인적인 일을 보는 화장실에 갈 때도 이걸 걱정해야 되나? 약간 이런 스트레스.
정말 안 좋은 쪽으로의 기술은 정말 무한히 발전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사연이 또 들어오니까 그 생각이 또 들게 되네요. 사연은 손문선 아나운서님께서 읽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평소 구독과 알림으로 지혜갑을 챙겨보는 30대 중반의 애청자입니다. 남의 일처럼 재밌게 들었던 사연들이 막상 제 일이 되고 보니 기가 막히고 너무 열받는 일이 되어버리네요. 지금 집에서 나와 별거한 지 3주째입니다. 당연히 이혼할 생각인데 어찌하면 이 남편 새끼한테 최고로 데미지를 줄 수 있을지 지혜갑 선생님들께 법률적인 도움을 받고자 이렇게 메일을 씁니다. 오, 두 분의 활약이 오늘 기대되는. <laughs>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와 학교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고향집이 넉넉하지 못해 나중에 따로 서울 올라온 늦둥이 여동생과 함께 자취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남편을 만나 2년 정도 사귀었고 작년에 간소하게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남편도 저도 모아놓은 돈이 얼마 없었고 동생도 취업 준비 중이었어서 벌이가 딱히 좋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방 3칸짜리 전세를 얻어 셋이 같이 살기로 했습니다. 2억짜리 전세 비율로 치면 남편이 1억 2천, 제가 8천 정도를 보탰어요. 남편도 저도 거의 다 대출입니다. 동생은 전셋집에서 같이 살면서 따로 저축도 하고 생활비도 보태기로 했습니다. 데이트할 때부터 집에서 자주 만났기 때문에 동생과도 사이가 나쁘지 않았고 남편이 그러자고 순순히 이해해줘서 내심 고맙더라고요. 그렇게 1년 가까이 살고 있었습니다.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아 동생이 괜찮은 중소기업에 취직을 했고 이런저런 지원 제도로 저렴한 방을 얻을 수 있게 됐습니다. 어린 동생이 나간다니 불안하기도 했지만 이제야 제대로 된 신혼생활을 즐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내심 기쁘기도 했습니다. 3주 전에 동생이 이사를 준비하며 자기 방을 정리하다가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뉴스에서나 봤던 초소형 카메라였습니다. 동생 방 행거에 달려있더군요. 동생과 충격을 받고 다른 곳도 샅샅이 뒤졌습니다. 더 찾지는 못했는데 이미 동생과 저는 눈이 뒤집힐 지경이었습니다. 부정하고 싶었지만 누가 그런 걸 달았겠어요. 자기 처제인데 어떻게 사람의 탈을 쓰고 그럴 수가 있을까요? 퇴근한 남편을 붙잡고 카메라를 내밀며 추궁하자 처음에는 자기는 모르는 일이라고 잡아뗐습니다. 나와 동생 그리고 그 인간 딸랑 셋이 사는데 바깥에서 누군가가 우리 집, 그것도 동생 방에 몰카를 설치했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동생은 만나는 남자도 없고 형부 눈치 본다고 친구 한 번 집에 안 불러왔던 아이입니다. 컴퓨터를 능숙하게 다루는 남편과는 달리 저나 동생은 그쪽에는 문외한이라 기술적으로 다그칠 지식은 없었지만 상황상 뻔한 거 아닌가요? 남편은 집단에 머리를 굴린다고 뭐 이삿짐 센터에서 행거 설치해주면서 단 거 아니냐 이딴 소리 하는데 정말 뺨이라도 후려치고 싶더군요. 바로 짐을 챙겨 동생과 함께 집을 나왔습니다. 보름 정도는 각각 아는 지인 집에서 신세를 졌고 지금은 동생이 이사하기로 한 집에서 함께 지내고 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 변태 새끼랑 마주보고 살 수가 없습니다. 동생도 동생이지만 제가 너무 더럽고 역하게 느껴져서 못 살겠습니다. 경찰에 신고까지는 생각 안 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할 수 있을 만큼 엿을 먹이고 싶어요. 평소 동생에게 다정하게 대해주고 챙겨주는 모습에 참 고맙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하면서 뒤로는 제 동생의 몸을 훔쳐봤다고 생각하니 미칠 것 같습니다. 동생은 오히려 괜찮다고 하는데 그럴수록 저는 동생 볼 낯도 없어요. 가진 것도 딱히 없는 놈이라 위자료로 뭐라도 받을 수나 있을까요? 지금 살고 있는 집 전세보증금 중 절반 정도인데 그것도 대출받은 거라서 어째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우선 경찰에 신고부터 해야 할까요? 제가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일지 지혜갑 선생님들께 여쭤봅니다. 어휴.
아, 우선 근데
근데 이게 남편이 설치한 거는 뭐 맞는 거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요. 일단 증거가 없어요.
아니면 이렇게 집 나와서 보름 정도 막 이러고 있을 동안에 벌써 남편이 막 난리 쳤겠죠. 야, 나 진짜 아니야 이러고 막 했겠죠, 해명을.
그러니까 카메라가 발견됐다. 이분은 우리 집에 누가 와서 설치했겠냐라고 하는데 법적으로는 그렇게 그냥 간단하지가 않아요.
아,
만약에 이 사연자분이 남편이 설치했다라고 정말 확고하게 생각했다면 어떻게 해서든지 남편이 좀 나가 있어라.
네.
이 집에서 더 이상 당신과 함께 생활하는 것이 좀 나는 너무 힘들다. 내가 좀 생각을 좀 정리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남편을 잠시 내보냈어야 되는 건데 그것도 아니고 무작정 아, 살 수 없다. 초기 대응이 너무 잘못됐다. 그래서 지금 뭐 어떻게 조언을 드리는 것을 시작해야 될지 좀 막막한 상황이긴 합니다.
좀 안타깝네요. 진짜요?
만약에 남편이 이 카메라를 설치를 했다면 설치한 목적이 뭡니까? 이거 보는 거잖아요. 이거를 보는 거에 대한 뭐 예를 들어 컴퓨터에 뭐 이 영상에 대한 파일이 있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것도 아예 확인이 되지 않은 상황인데 그냥 나는 이 새끼랑 이혼할 거야. 이거 자체는 만약에 그랬다가 남편이 아니면 어떡하지? 저는 약간 그런 걱정이 들어가지고.
아, 그럼 아닐 가능성도 지금 두 분은.
반반이죠. 네, 반반이라고.
아, 그래요?
네, 저도.
저는 아니었으면은 이렇게 집 나오는 상황이 안 벌어졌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진짜 아니었으면은 아니 진짜 아니야 이러면서 막 해명하는 어떤 그런 과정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처음에 뭐 이렇게 이삿짐 설치하면 행거 설치하면서 한 거 아니야 하다가 자기가 한 게 맞으니까 어느 정도 수긍이 돼서 짐 싸갖고 나왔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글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엄 변호사님 어떠세요?
자꾸는 돈이 되는 것 같아서 <laughs> 네.
쉽게 입을 열지 않고 계시고 굉장히 이제 아껴뒀다가.
네네.
네네네.
<laughs>
지금 여기서 남편이 뭐 했는지 이 사람에 대한 유죄 판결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유보로 하고, 이 가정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 의해서 그 가정보호 처분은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가정보호 처분이요?
네. 이 가정보호 사건에서는 일반 형사사건처럼 엄격하게 증명을 요구하지도 않고 이제 그래가지고 그 절차로 진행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우선 그러면 이걸 남편이 안 했으면 누가 했을까 보면은 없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도 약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누가 와서
이거 할 사람이 없다는 거잖아요. 이삿짐 센터에서 행거에 달았다라는 것도 이해가 안 가는 게, 그럼 이삿짐 센터에서 언젠가 한 번 또 들어와야 되잖아. 근데 그렇게 할 리가 없을 것 같고.
그렇죠.
아니면 실시간으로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런가?
연결을 해서 홈 CCTV처럼.
근데 이게 남편이 뭐라고 했다고 했죠? 뭐 어디?
남편이 미쳤냐고 막 그랬다가 이거 이삿짐 센터에서 행거 설치해주면서 단 거 아니냐?
저는 이제 그렇게 오해를 받으면 이런 변명 안 할 것 같아요. 왜 나한테 그러냐고, 그죠? 그 해명하는 방법이 다를 것 같아요. 제 짐작에 변명하는 사람의 태도로 보이고 진짜 진짜 억울한 사람이 한 태도 같지는 않아 보여요, 그냥. 네.
만약에 남편이 진짜로 내 와이프랑 처제가 이거 뭐야? 이런 게 발견됐어? 알아? 그러면 이게 뭐야? 야, 당장 신고하자. 이러지 않았을까?
이제라도 신고를 하면 어떨까 싶거든요.
그쵸. 일단 신고를 하는 거는 맞는 것 같고, 신고를 했을 때 이제 그 카메라를 통해서 찍힌 영상이 어디로 갔는지 이런 것들도 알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이 가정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상 가정폭력 범죄이기 때문에 이 법이 적용된다는 전제를 말씀드렸는데요.
네.
거기 보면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상 카메라 등을 이용한 촬영도 여기서 말하는 가정폭력 범죄에 포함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라도 신고를 하고, 그렇죠.
그렇군요. 경찰에?
네.
네.
설사 증거가 부족하다고 하더라도 가정법원으로 송치해달라라는 의견도 고소장에 같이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이혼을 하기로 결정을 하셨으니까 카메라를 설치한 게 남편이고, 남편이 이 카메라를 통해서 동생의 몸을 훔쳐봤다는 증거가 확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신고를 했을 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보기에 이 사연자님은 이 남편을 믿지 못할 것 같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이혼을 하게 된다고 했을 때 증거가 하나도 확보되지 않은 상황에서 그냥 이 심증만 가지고 이혼을 진행을 하게 된다면 위자료라든지 이런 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기타 사유로 될 수도 있죠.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이혼당하는 입장이니까.
근데 남편 입장에서 나는 절대 아니다. 끝까지 부인하면?
뭐 증거도 하나도 없어.
성폭력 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상 유죄를 인정할 증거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이혼 사건에서 기타 사유로서, 그죠?
네.
남편이 거기에 대해서 뭐 납득할 만한 설명을 못한다고 이렇게 하면서 유코 사유로는 충분히 넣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
남편이 계속 부인을 해도?
그렇죠. 예. 할 수 있.
근데 이혼 자체는 뭐
아.
네.
가능하다. 이미 혼인이 파탄되는 상태로 계속 별거가 되니까 이혼 자체가 가능하긴 한데 위자료를 받을 수 있으려면 최소한의 좀 더 뭐 정황 증거라도 필요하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음.
어쨌든 남편이 했다 안 했다 이런 논쟁을 떠나서 어차피 이혼할 것이고 그 이혼할 때 나눌 수 있는 전세보증금의 가압류가 첫 번째다. 첫 번째.
음.
지금 당장 필요한 부분이 그 부분이고요. 그리고 사연을 보내면서 많이 축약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만약에 저한테 이렇게 상담을 오셨다고 하더라도 저는 이 상담 오셔가지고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아.
이 남편에게 성폭력 범죄자라는 것을 처음부터 딱지를 이제 심어주기는 무리하다 싶을 때 차라리 가정보호 사건으로 신고를 해서 조사를 받도록 하는 게 좋은데 그 신고를 할 때도 최소한 사진이라도 찍어놨는지 좀 여러 가지 뭔가를 준비해놓은 게 있었어야 된다 좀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신고가 되면 요즘에는 다 이제 이걸 가지고 묵인할 수는 없거든요.
음. 음. 음.
요즘에는 엄청 이 TF가 잘 구성돼가지고 굉장히 철저하게 조사를 해주려고 하니까 어쩔 수가 없죠. 이 사람의 증거는 그거예요. 컴퓨터에 능숙한 남편.
음.
이게 뭡니까? 이거 진짜 이러시면 안 돼요.
아, 근데 이게 정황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네.
집에 3명밖에 살지 않고 누구를 들인 적이 없고 집에 셋밖에 들락날락거리지 않는다.
근데 그거는 법적으로는 그거는 정황이라고 보이지 않아요, 저는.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법적이 아니라 제가 말하는 거는 그랬을 때에 할 수 있는 사람은 남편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건 저는 너무 지극히 당연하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그거를 당연하다고 하고 남편을 무작정 의심을 한다면 남편 입장에서는 쟤 나랑 이혼하고 싶어서 지금 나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만약에 남편이 안 했을 경우.
이렇게 몰아가는 거나 전 다름없다고 생각해서 이거를 증거도 없이 남편이 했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되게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 만약에 남편이 했다는 전제를 둔다면은 다 이제 없앴을 텐데 컴퓨터
그러니까 사진도 안 찍고 뭐 아무런 증거도 확보하지 않고 이렇게 나왔다면은
하더라도 뒤졌어야 됐네, 약간.
증거 인멸을 했을 수도 있잖아. 남편이 범인이라고 했다면.
보름이면 충분히 없앴을 텐데, 그쵸?
그러니까 지금 빨리 3주째 지금.
3주째.
예.
근데 저는 이제라도 고소를 하면, 그렇죠.
네.
포렌직을 통해서
남편이 안 했다면은 그 컴퓨터가 없고 집에 횡단이 비어 있다는 건 이상하고, 그렇죠.
아, 지워도? 네.
그래서 이걸 아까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것처럼 형사처벌을 할지는 하는 거는 약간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남편 말고 누가 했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제 되게 이제 원론적인 얘기인데 남편이 정말 안 했으면은 이렇게 둘이 나가게 만들었을까? 약간 저는 그런 의문이 들거든요.
내가 만약에
어이가 없어서.
아, 진짜?
내 남편하고 같이 이렇게 살고 있는데 예를 들어 내 여동생 방에서 카메라가 발견이 됐다.
응.
그렇다고 해서 나는 그래 그럼 내 남편이 100% 범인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 것 같은데.
개연성은 되게 높죠.
그러니까 그럴 확률은 있다고는 열어두긴 하겠지만 그거 자체가
그렇죠. 저 같아도 내가 컴퓨터에 몰라. 그러면은 최소한 이렇게 그냥 무작정 너야 라고 안 하고 그래 나는 컴퓨터를 모르니까 이 컴퓨터를 어디 맡겨봐야겠다. 그때 남편의 반응을 보겠죠.
약간 이 지금 사연자분이 저랑 비슷한 거 하신 것 같아요.
이게 뭡니까 진짜 뭡니까?
<laughs> 약간 조금 흥분하면, 흥분하면은 저 앞뒤를 안 가리는 약간 이렇게 경주마 되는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앞뒤 안 보고 앞뒤
그래가지고 딱 하자마자 뭐야 이럴 수가. 어떻게 내가 믿었던 남편이 나한테 이럴 수가 막 이러면서 이제 흥분해가지고 나오신 것 같은데.
근데 사람들이 사회 통용에서 하는 그런 행동을 못 해요. 야, 이 상황에서 내가 그냥 가면 안 되니까 증거를 확보하고 진술을 확보해야지. 그런 변호사 굶어 죽습니다. 돈을 빌려주고 차용증 받거나 돈을 빌려주면서 통장 이체했다 그러면은 분쟁이 안 일어납니다. 현금으로 주고 차용증도 안 받은 경우에 이제 문제가 일어나고 거기서 변호사들이 기술을 발휘할 여지가 생기는 건데 그렇지 않은 사건에는 변호사들 안 와요.
기술을 발휘.
이 사연 주신 분이 좀 더 잘했으면 좋겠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으니까 현재 상황에서 이 사람의 권리를 보호받는 제일 좋은 방법을 강구를 해야 되는 건데 이혼 소송을 먼저 제기할 것이 아니라 이걸 이혼 소송을 제기하고 이걸 고소를 하면 가끔 가다가 뭐 이혼 소송에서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 이렇게 또 오해를 받기도 해서 그래서 이걸 처와 처제의 자작극이라고 볼 만한 그런 이유도 없는 상황에서 보면 그걸 남편이 어느 정도 설명해야 될 의무가 있고 그죠?
네.
뭐 이삿짐에서 이렇게 하는 거는 그 말도 안 되고 그죠? 그래서 저는 지금 그 형사 고소를 하고
네.
상황을 봐서 이혼 소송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만약에 아내와 처자가 오해라면은 남편이 그걸 풀어주고 그걸 혼인관계 유지하면 되는 건데, 그죠?
근데 그거를 풀어줄 의무가 남편에겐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되는 게 제가 남편 입장이라면 예를 들어 내가 이제 뭐 남편하고 나하고 남편의 남동생하고 셋이 같이 사는데 <laughs> 남편 남동생 방에서 몰카가 발견됐어. 그때 남편이랑 남편 남동생이 내 무조건 무조건 내가 범인이라고 막 몰아세워. 그러면 저는 어이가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 알아서 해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아.
일단은 아직 집에 비밀번호가 바뀌지 않았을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일단 집에 들어가시면 돼요. 집에 들어가셔서 저기 하드
어.
그렇죠.
컴퓨터를 확보를 하셔가지고 이게 사설 포렌식도 있거든요. 내가 증거를 지금이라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진 않아요. 그래서 컴퓨터를 확보하고 일단 나오신 다음에 내가 당신을 그냥 무턱대고 의심한 게 미안하다. 근데 당신도 너무 억울함을 밝히려면은 당신 컴퓨터를 한번 포렌식을 해보자. 포렌식을 해서 삭제된 파일이 있는지, 그렇죠.
컴퓨터랑 휴대폰.
삭제된 파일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다. 일단 최소한 컴퓨터를 확보해둔 상황에서 그걸 그냥 카톡으로 말로만 하면 안 돼요. 확보해둔 상황에서 그렇게 남편이 어떻게 나오나 보고 그럴 줄 알고 컴퓨터 바꿨다 야.
어떻게 나오나?
왜 이렇게 되면 끝난 거죠.
그렇게 되면 인정. 그렇죠, 남편.
그럴 줄 알고 컴퓨터 바꿨다.
<laughs>
야.
정말 그러면 정말 쌉새끼네요, <laughs> 진짜.
진짜 이거는 변명의 여지가 없다.
네,
예.
그러니까 일단 얼른 집에 들어가셔가지고 경찰이 또 수사하는데 밝혀질 때까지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립니까?
아. 맞아요.
그 시간은 시간대로 걸리고 남편 남편대로 억울하다고 방방 뛸 것이고 뭐 소장 제출하고 나서 법원은 법원대로 시간 끌고 이거는요 사람 속을 뒤집어요. 사실 법이 그만큼 멀어요. 법을 해결하는 게 그만큼 그리고요 내 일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 사람들은 경찰서도 마찬가지고 변호사도 마찬가지고 내 일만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일을 한번 맡기면 다음 처리 과정까지는 한 달 정도 걸린다고 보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한 달 뒤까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나는 진짜 속이 미쳐 미쳐 팔짝 뛰잖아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 집에 딱 들어가. 컴퓨터 확보해. 확보하고 일단 컴퓨터 내 차에 실어놓고 <laughs> 남편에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맞아, 맞아.
당신은 내가 억울하게 범인으로 몰은 것 같다. 당신도 억울하면 풀 겸 일단은 컴퓨터 내가 갖고 있으니까 먼저 이거 먼저 해보고 그다음 당신도 억울하니까 핸드폰도 해보자. 얘기하면 어떻게 나올까? 내 핸드폰 다
너가 나를 의심할 수도 있으니까. 다 해보자. 다 같이 하자.
해가지고 서로 오해는 풀자.
그랬을 때 만약에 남편분이 정말 아, 그래, 내가 이걸 기다렸다. 제발, 제발 해보자. 이러면 남편은 이제 결백한 거라고 봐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조금 더 어떤 반응이 온다면은 그러면 좀 더 의심할 수 있어요.
야, 근데 되게 다르다? 근데 둘은 너무 당연하잖아요, 지금 이게. 난 사연자분이 너무 당연하거든.
네.
이런 미친 이 집에 있을 수 없어! 막 이러고. 짐 챙겨!
아, 저도 뭐, 네, 입장이 좀,
변호사님 수임하셔야 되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저라도 이랬을 것 같아요. 일단 상황에서 그죠? 막 튀고.
막 사람이 확신을 가지면 그게 진짜 무서운 게 뭐 아무리 아무리 막 확실한 증거가 나오고 아니란 증거가 나와도 어떻게든 자기 편한 대로 생각을 해버리잖아요.
그쵸. 그런 건 있죠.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이것도 조금 위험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성을 찾으시고 남편도 이제 사랑했던 남자이고 그런 남자이기 때문에 본인이 막 그렇게 남의 방에 몰카 설치해서 그렇게 막 보는 그런 남자를 만나지 않았을 거야라고 일단 믿으시고 요거를 객관적으로 컴퓨터를 능숙하게 다루는 남편일지라도 포렌식까지 피해갈 수는 없거든요.
진짜 그래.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심준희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증거를 보시고 분노를 하셔도 그때 늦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약간 만약에 이렇게 좋은 남편이고 괜찮은 사람이야. 근데 실제로 내 남편이 동생 방에 초소형 카메라를 설치를 했다. 그래서 남편이 만약에 인정을 했다.
네.
근데 막 진짜 죽을 죄를 졌다. 내가 너무 미쳤었나 보다. 내가 호기심에 그냥 막 이런 일을 한 번 했는데 한 번만 용서해달라. 라고 한다면은 용서의 어떤 가능성이 있나요?
없죠.
전혀.
전혀.
제가 이제 이런 사건을 저는 국선 사건으로 했는데 이렇게 카메라 이용해서 몰래 찍는 이런 분들은 한 건이 아니고요. 이 사람들 하드를 열어보면 어마어마합니다. 수시로 찍고요. 그걸 견딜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상황이 자기한테 이렇게 조금이라도 카메라를 이용해서 찍을 수 있는 상황이 왔다면 그거를 놓치질 않아요. 집안에서 이렇게 설치했다. 만약에 이게 팩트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요, 이게 고칠 수 없어요.
네.
솔직히 말하면은 저는 이거는 반드시 신고해서 반드시 강력하게 처벌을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사실 5년 이하의 징역인데 실형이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이게 가정 내에서 있었던 일이고 정말 참을 수가 없고 피해자가 엄벌을 탄원하면은 아주 쉽게 게다가 이런 것들이 만약에 이슈가 되면요. 사실 가정에서 그 막내 동생 버린 처자에게 이렇게 행동을 했다는 자체가 굉장히 이게 소름 끼치잖아요.
무섭죠.
맞아요.
내 집안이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해 보세요.
말도 안 돼.
그러면은 이 사람이 처벌 정도가 좀 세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다 싶으면은 반드시 엄벌에 처하게 하는 게 좋은데 사실 내가 어떤 일이든 그런 거 있어요. 내가 피해자라고 할지라도 더 얽히기 싫어서 빨리 정리하고 내가 거기서 잊어버려야지라는 생각으로 도망치는 그런 사람도 꽤 많고 아까 말씀하신 사회 통념상 내가 잊기 위해서 내가 살기 위해서 이 남자랑 결혼해서 살았다는 자체를 빨리 잊어버리고 싶어서 도망치는 방법도 있지만 그게 정말 용기를 내실 필요가 있다. 만약에 이 팩트면은 정말 용기를 내시는 거지 형 경찰 신고하는 게 너무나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너무 쉬운 일인데 왜 안 하세요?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사실 굉장히 용기를 내는 거다.
맞아요.
예, 경찰에 신고하는 거는 굉장히 큰 용기를 내는 거니까 저는 그래서 그분께 용기를 강요하지는 못하겠어요.
맞습니다.
근데 용기를 내느냐 마느냐의 선택은 본인이 하셔야 된다.
그리고 꼭 필요한 거는 아까 신유진 변호사님이 얘기하신 확인 작업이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예,
이거를 딱 해야 뭐가 정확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추가 증거는 반드시 필요하고 내가 경찰에 신고해서 해결되겠지?
네.
이거 가지고 너무 아니란 생각이에요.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난 그동안 계속 하루하루가 고통이에요.
피가 마르죠.
정말. 그다음에 보세요. 나도 이 보증금이 여기 묶여 있어서 어떻게 빠져나갈 방법도 없고 막 그러니까 일단 압류, 가압류하시고 그리고 뭐 그 다음 절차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뭐 증거는 좀 더 확보하는 것에 신경을 써주자.
그쵸. 그래서 일단 당연히 이혼하실 거고 남편에게 최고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했을 때 일단은 요 전세금의 가압류를 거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포렌식을 맡겨서 확실한 증거를 확보한다.
네, 그건 시작이다. 네네네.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이혼이야 당연한 거지만 정말로 진짜 그게 사실이라면 쓰레기 새끼거든요, 진짜로. 너무너무 소름 끼치고 이런 사람이 사회에 나와서 돌아다닌다는 것 자체도 너무 싫은데.
끔찍하죠. 굉장히 많죠.
예.
사연을 보내신 분은 내가 진짜 사랑했던 내 남편이랑 헤어지지? 근데 내 남편이 내 동생을 또 그렇게 했다는 거에 대한 충격 있지?
이제 동생한테 또 얼마나 미안한.
이혼하지?
예.
동생한테 미안하지? 이게 와, 이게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또 동생은 괜히 나 때문에 언니가 이혼하나? 이런 생각 안 하겠어요? 하겠지 이런. 그러니까 자기는 괜찮다고 지금 그러는 거야, 동생은.
어떻게 보면 이제 동생은 정말 그런 겪으면 안 될 그런 일을 당했지만 본인은 이제 그런 거를 카메라 동생이 발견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빠르게 알게 돼서 그나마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2년을 사귄 남편에 대해서 너무 그 증거도 없이 몰아붙이는 것 자체는 <laughs> 일단은 그 증거 확보한 뒤에 해도 늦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네네네.
이제 끝났죠? <laughs>
<laughs> 네, 하시죠.
이제 발동 거시는 거예요?
네, 하시죠.
네.
네.
<laughs>
<laughs>
<laughs> 근데 이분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우선 변호사를 만나서, 그죠? 저한테 오라는 소리 아닙니다. 네.
빨리 나에게 오라는 것 같다. 연락처 하나 넣어주시겠어요?
우선 변호사를 만나서 나한테 어떤 법적인 권리가 있는지, 건강보험이 적용돼서 병원에 가면 싸지 않습니까?
네.
그죠?
네.
변호사 비용도 뒤에 공 하나 정도가 더 붙거나 이 정도니까 우선 가장 먼저 변호사를 만나서 나한테 어떤 권리가 있는지를 내가 알아야지 내가 그 권리를 행사할지 말지 정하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혼자 그냥 막 인터넷 뒤지지 말고 인터넷에는 이런저런 정보는 많지만 그 정보를 감별할 능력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를 만나서 나한테 어떤 권리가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는 게 그게 그죠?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쵸. 왜냐하면 혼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을 때는 사실 좀 전문가의 도움만한 게 또 없잖아요.
네. 제가 이 사건은 신 변호사님한테 양보하기로 했습니다. 통큰 양보.
<laughs> 잠깐 지금 보다 보니까 금액이 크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좀 양보.
눈치챘구나.
<laughs>
<laughs> 아, 또.
네, 왜냐면 지금 가져올 수 있는 돈이 1억 2천 정도라고 하니까.
<laughs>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쭉, 네, 네.
그리고 네. 아직 안 끝났죠? <laughs> 그러니까 이걸 이 경우에
사실 엄 변호사님이랑 방송하면서는 클로징 타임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이게 그러니까
지금인가 들어갔다 아니고. 아, 지금인가?
약간 도돌이표 같은 분이어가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가려고 하면 다시 돌아가고.
<laughs> 네네.
네네네네. 네. 어렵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게 이혼할 때를 보면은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렇게 잘 끝내는 것도 좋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따끔하게 그렇게 끝낼 필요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만약에 이런 행동 남편이 한 게 맞다면은 이혼을 했을 때도 또 그럴 수도 있거든요. 이혼한 만약에 남편이 한 게 맞다면은 신고할 건 하고 해서 내 권리가 모두 보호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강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사람이.
그렇게 해서 아, 이 자매들을 또 건들면 내 인생 뭐 좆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해둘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좀 나왔습니다. 남편분이 뭐 아닐 경우, 남편분이 확실할 경우 뭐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일단은 경찰에 신고를 하면은 엄 변호사님은 가정보호 사건으로 송치를 해달라고 요청을 해서 이제 그렇게 그런 경우를 말씀을 해주셨고 신유진 변호사님은 일단 이제 확실하게 좀 확인하는 작업 필요하다.
혹시 증거가 부족할 경우를 대비해서. 예.
그래서 컴퓨터 하드나 휴대폰을 확보를 한 다음에 남편의 반응을 좀 보고 포렌식을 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이야기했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확보를 하는 과정에서 이거를 너가 범인이니까 가져가겠어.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고, 네.
안 되고
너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같이 한번 포렌식을 해보자. 네.
확인해보자. 다 해보자.
휴대폰이랑 컴퓨터 다. 네. 그렇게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혼을 하시게 된다면은 그 전세보증금의 가압류가 좀 우선적이다라는 이야기도 해주셨습니다.
가압류를 좀 지금 미리 해놓는 것도 괜찮은가요?
먼저?
할 수는 있어요. 네, 어렵진 않습니다.
네. 그럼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렇습니다.
네, 빨리
네.
지금 해놓는 게 은행에 대출받은 돈이고 이런 건 상관없죠.
하는 게 좋아요. 가압류라는 빨리 일단은 가압류를 해둬야죠. 예, 일단 고정이니까, 확보니까.
그냥 일단 좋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그리고 더불어서 마무리하면서는 제가 아까 전에 만약에 남편이 했다고 치고 이게 정말 초범이다. 내가 미쳤나 보다. 왜 그런지 모르겠다. 확 사과하신다면 어떡하겠어요? 라고 질문 드렸을 때 아, 절대 안 된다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이런 일이 되게 비일비재하대요.
아, 가족 간에.
아는 사이에서도. 심지어 연인 사이에서도 비일비재하대요.
어머, 어머.
그래서 이런 걸 걸렸을 때 절대로 가볍게 보시고 막 잘못했다고 나 진짜 처음이야. 나 진짜 미쳤었나 봐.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시고 만약에 실제로 이런 일을 겪으시면은 이건 보통 일이 아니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시고 잘 대응을 하시기를 바라는 말씀에서 한번 아까 질문을 <laughs> 드렸었습니다.
네. 그런 말도 있잖아요. 개가 똥을 끊지.
<laughs> 사람 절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laughs>
그리고 성범죄는 그 주변 사람들에 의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니까.
네.
그렇죠.
맞아요.
그렇습니다. 예, 굉장히 경계해야 될 일이다 라는 맥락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아무쪼록 잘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저희 오늘은 좀 버라이어티한 사연들이 많이 왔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그 후기가 궁금한 사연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두 분 변호사님께서 또 여러 가지 꿀팁을 주셨는데 여러분도 좀 어려움에 처해 있거나 같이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저희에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저희 뭐 댓글, 이메일 다 받고 있죠.
네, 지금 아래 메일 주소 나가고 있는데요. 이혼 관련된 일 사건들이나 그런 일들도 너무 좋고, 그리고 뭐 이런 앞서 이제 이혼을 안 하고 싶은데 뭐 이제 이혼과 관련 없는 그런 사건이라도 뭐 상관없으니까요. 어떤 사연이든지 보내주시면 저희가 같이 한번 얘기 나누고 좋은 방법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본격 이혼 권장방송
지금.
헤어지러 갑니다.